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사이 무력 충돌이 격화되면서 지금 분쟁 지역 밖으로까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터키, 러시아, 프랑스 같은 다른 국가들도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또 다른 화약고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명지대 중동문제연구소의 박현도 교수와 함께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아르메니아 간의 무력 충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교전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넘었나요? 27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네, 9월 27일에 시작했죠.
네네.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현 상황 굉장히 안 좋습니다. 양쪽이 뭐 지금 물러설 기세는 안 보이고요.
아. 네.
가장 최근에는 아르메니아가 아제르바이잔의 공군기지를 공격했다고 그랬는데 그게 사실은 공군기지는 공격 못하고 민간인 지역으로 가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아제르바이잔은 지금 복수를 지금 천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아, 맞아요. 아이고. 아, 이게 이제 지역적으로 보면 이제 러시아가 있고 그리고 조지아라고 하죠, 우리가.
네. 네.
이제 예전에 그루지아라고 불렀었는데 조지아가 있고 그 밑에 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약간 동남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거기 이제 아르메니아 그리고 해변가 쪽으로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해변가 이제 카스피해를 예.
카스피해죠. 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터키가 있고요.
네.
근데 이 앙숙 관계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앙숙 관계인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입장에서 보면은 아르메니아가 수천 년 동안 살아온 땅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11세기, 12세기까지도 아르메니아가 그 지역을 다 지배를 했는데 투르크족들이 이제 중앙아시아에서 내려오면서 이쪽을 지배하기 시작했고 13세기부터는 아제르바이잔 투르크인들이 이쪽 지역을 지배합니다.
네. 음. 아하.
그러니까 이제 권력을 갖지만 이제 그 아르메니아 왕국을 자신들이 이제 점령하는 상태에서 자치권 비슷하게 주면서 그렇게 해왔고 양쪽이 많이 섞였어요.
음. 아하.
예, 그러니까 섞인다라는 게 섞여서 같이 살았고요.
음.
그리고 결정적으로 근대에 들어와 가지고 민족 감정이 들어서면서 아제르바이잔이 투르크 계통이지 않습니까?
네네.
터키하고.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터키 쪽에서 살다가 도망 나왔다가 아제르바이잔 사람들과 터키 사람들을 구별을 못한 거죠.
음.
그러니까 얘네들 똑같은 투르크 애들인데 우리 죽일 것이다.
음. 아하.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오해도 있고요. 그래서 양쪽, 그러니까 그렇게 불러왔습니다.
네.
사실 이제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터키에 있는 투르크인들이나 아제리의 투르크인을 같다고 봤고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아제르 사람들이 자신들을 투르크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서로 죽이고 죽이는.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뭐 바쿠 같은 경우에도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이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죽이기도 했고 서로 죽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이 원수 관계죠.
음. 아, 그냥 원수 관계. 네, 지금 저희가 유튜브에 지도 띄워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궁금하신 분들, 청취자분들 유튜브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 그 국경을 같이 하고 있거나 붙어 있으면 싸워요.
그렇죠.
네.
거기다가 또 종교가 다르고요. 예, 아르메니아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세계 최초로 그리스도교를 공식 국가 종교로 한 나라입니다.
종교가 다르고. 네.
아르메니아가.
아르메니아가요?
네. 로마보다 빨랐어요.
로마보다 빨랐어요?
네. 물론 아르메니아의 그리스도교는 정교라고 아르메니아 정교고 주류에서는 좀 벗어나 있는 종교지만 아르메니아 정교 자부심 대단하거든요.
오. 음. 네네. 아하.
세계 최초의 그리스도교 왕국이 아르메니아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아제르바이잔은 당연히 이슬람이고 아르메니아가 러시아랑 조금 더 친하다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이슬람이고요. 네. 네, 러시아 군이 지금 아르메니아에 3천, 5천 명 정도의 그 러시아 군이 주둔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지도가 참 우스꽝스러운 게요.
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나고르노 카라바흐 같은 경우에는 아제르바이잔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네네. 안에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아제르바이잔 영토인 나크시반은 떨어져서 아르메니아 밑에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아르메니아가 이렇게 있으면은 아르메니아의 그 약간 뭐랄까요? 그 왼쪽? 아니 오른쪽이라 해야 되나요?
<laughs>
오른쪽 약간 옆구리 같은 데 이렇게 딱 끼어 있고 방금 말씀하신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인제 그 카라바흐 지금 이제 그 지역은 왼쪽 옆구리 이렇게 뜩 가 갖고서는 아제르바이잔의 그 큰 영토 같은 데 쏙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더 문제는 원래 카라바흐가 완벽하게 고립된 지역이었었거든요.
네.
아제르바이잔 안에서.
아하.
그런데 아제르바이잔 안에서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아제르바이잔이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형태였는데 그동안 아르메니아 쪽에서 아르메니아 국경 쪽에 있는 카라바흐 쪽 그 지역을 실질적으로 아르메니아가 점령하고 있거든요.
네네. 지배를 하고.
그러니까 지금 지도가 정식적으로 나와 있는 지도와 현실에 응용되는 지도는 다릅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 안에 있는 이 카라바흐에 아르메니아인들이 살고 있고 실질적으로 아르메니아가 지배를 하고 있다?
네. 네. 네.
이런 거예요?
실제로 아르메니아를 지배는 못하고 있지만 아르메니아 사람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르메니아인으로서 독립을 하기를 원하고 아르메니아는 그거를 지지하고 있는 거죠.
네. 지배는 못하지만. 음. 아, 분리독립했다. 네. 뭔가 약간 우크라이나 크리미아 반도 생각도 나는 것 같고 약간.
네, 이쪽 지역이 전부 다 그렇습니다. 이게 그 제국주의의 산물이기도 하고 그 민족주의가 이게 그러니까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아예 별도로 따로따로 살았으면 좋은데 같이 섞여 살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네. 네. 옛날엔 문제가 없었잖아요.
아, 옛날에도 문제 많았습니다. 많이, 예, 그럼요.
옛날엔 문제 많았어요?
예, 문제 많았습니다.
아, 민족공가가 생기고 막 이러면서부터 더 불거진 건 아니고요?
네, 그렇죠. 그 전부터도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다는 러시아의 또 원죄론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카프카스 지역이 세계의 거대한 거인들이 싸우던 지역이거든요.
음. 네네.
터키, 러시아, 이란, 페르시아.
음. 아, 듣기만 해도 쟁쟁하네요.
네, 여기서 그 틈바구니에서 있는 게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싸우다가 싸우다가 하다 보니까 이를테면은 지금 그 지역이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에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더 몰려가기 시작한 게 1828년입니다. 예, 러시아가 페르시아한테 전쟁을 이기거든요.
1828년. 음.
그러면서 투르크만차이 조약을 하면서 그 15조에 보면은 아르메니아인들을 강제 이주시켜요, 그쪽으로.
아.
네, 인구 소개 정책을 그쪽으로. <laughs> 네, 1828년에서 29년에 끝난 그 오스만 투르크하고 러시아 전쟁에서 러시아가 이기면서도 또 마찬가지로 네, 소개시키고 그쪽으로 이렇게 카라바오 쪽으로 그 저기요, 그 이주를 시키고, 그리고 나서는 소련 시대에서는 그 지역을 단순히 정치적 편의상 거기를 아제르바이잔에 줘버린 겁니다.
항상 그래 왔어요. 네, 맞아요. 네. 이주시켜서. 음. 음. 네. 정치적 편의상 아제르바이잔의 행정 편의상.
네, 행정 편의상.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아르메니아는 이게 내 땅인데 다른 사람들 갔다는 거고, 아제르바이잔은 아니 러시아도 인정하고 국제사회가 인정 안 되는 무슨 소리냐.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양쪽 다 할 말은 있어요.
음.
근데 국제적으로는 <laughs> 국제법적으로는 아제르바이잔 말이 맞아요.
음. 아하.
1993년 UNSC 안전보장이사회가 여러 가지로 해서 아제르바이잔 땅을 인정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제르바이잔 입장에서는 아제르바이잔 땅인데 왜 아르메니아 니네들이 자꾸만 거기서 숟가락을 넣느냐 이렇게 하는 거고, 아르메니아 사람들은 아니 다 우리 아르메니아 사람들 땅이었고 오랫동안, 그리고 우리가 전부 다 주민이 아르메니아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독립을 하겠다.
네네. 음. 음. 음.
그리고 독립을 하면 당연히 아르메니아하고 같이 가겠죠.
네.
그럼
그런데 요번에 이게 무력 충돌을 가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뭔가요?
양쪽의 말이 좀 엇갈립니다.
아.
예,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 쪽에서는 아르메니아 쪽에서 공격을 해왔다.
네.
그리고 반대는 이제 그 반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엔 이제 국경을 둘러서 국경 지역에서 이제 부딪히는 건데요.
음.
그러니까 아르메니아 쪽에서는 아제르바이잔이 민간인을 공격했다고 그러고요.
네네.
반대 쪽에서는 아제르바이잔에서는 아니다. 아르메니아가 우리 군대를 먼저 공격했다.
음.
예.
이게 사실은 우리 청취자분들도 그렇고 크게 이제 국제 우리 교수님처럼 이 분야 공부를 하신 분이 아니면은 되게 헷갈리는 게 이름도 헷갈리고요.
네네.
<laughs> 쉽지가 않아요. 또 이름들이 뭐 카라바흐라든지 나고르노 카라바흐, 뭐 아제르바이잔, 뭐 아르메니아 막 나오고 이러니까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 지역을 공부할 때 항상 저도 머리가 아파요.
<laughs> 예.
보면은 읽을 책 같은 걸 읽어도 헷갈리고 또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한지 얘네들은 왜 이렇게 맨날 싸우는지 그래서 항상 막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이쪽이 석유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아하.
아제르바이잔이. 그러니까 지금 터키 같은 경우에는 터키 석유를 그 아제르바이잔에서 나온 석유하고 가스를 터키가 거의 엄청나게 공급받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근데 거기가 지금 나고르노 지역을 지나야 돼요. 그 위쪽으로. 그러니까 나고르노 지역이 흔들리면은 이 석유 시장이 완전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터키로서는 필사적으로 아제르바이잔 편을 들 수밖에 없고, 또 아제르바이잔이 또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는 같은 민족 두 나라고 그랬거든요. 예, 터키는 우리하고 같은 민족인데 우리는 다른 두 나라일 뿐이다.
네. 음.
그러니까 헤어진 연인들이에요. 그러니까 둘이는 떼어놓을래 떼어놓을 수도 없고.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도 참 애매한 게, 유럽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하도 석유가 가스 같은 거를 장난을 많이 치니까 그 벗어나고 싶잖아요.
음. 음. 네네. 그렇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아제르바이잔 쪽 거를 갖고 오고 싶은데, 그런데 이제 나고르노가 문제가 생기면은 또 거기서 무슨 테러를 할지 모르니까 파이프라인이 3개나 있는데요, 지금 현재.
아하. 차질이 생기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어.
근데 또 러시아는 아르메니아의 군대를 주둔하고 있고 아르메니아 편을 들고 있으니까 또 그러면서도 현재 아제르바이잔과 사이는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휴전하라고 그러는 거고. 이란은 아래에 있는데 이란은 또 보는 입장이 또 다릅니다.
어떻게 달라요?
그러니까 이란은 이란 자체 내에 아제르바이잔이라는 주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이 너무 그 아르메니아한테 지면은 그 동정여론이 일지 않습니까?
음.
이란 내에 있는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이.
어. 네네네.
그러니까 이란은 아르메니아를 지지를 하는데 너무 지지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서로가 아무도 많이 이기면 안 돼요.
음.
이란 입장에서는.
그 적대적 공생관계를 계속적으로
<laughs> 네, 네. 자국 내 아제르바이잔 사람들 때문에.
아 진짜 복잡하네요.
그런데 재밌는 게 이게 종교 문제도 아닌 게 이란은 이슬람이거든요.
네.
근데 아르메니아는 그리스도교예요.
그렇죠. 그리스도교라며. 예.
근데 둘이 굉장히 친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이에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역사를 공부하고 정치를 공부해도 결국에는 뭐 종교니 이념이니 하더라도 결국엔 돈이더라.
돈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사실은 지금 프랑스가 얘기하는 것도 프랑스가 지금 그 극단주의자들이 아제르바이잔을 돕기 위해서 시리아의 극단주의, 그 터키가 극단주의자를 보내가지고 아르메니아하고 싸우려고 한다라는 지금 그 말을 마크롱 대통령이 했어요.
네. 음. 네네.
그런데 극단주의자라는 거는 지금 터키는 순니거든요. 근데 아제르바이잔은 시아 국가예요.
네. 뭐야 <laughs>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종교 문제가 아닙니다.
아.
예, 종교 문제가 아니고 궁극적으로 같은 문화권, 그러니까 언어 문화적으로 같고요.
네.
아제르바이잔하고 터키가.
음.
그리고 이 엄청난 카스피에서 오는 그 자원들, 그게 지금 관건이죠.
네네. 그렇군요. 터키 같은 경우는 근데 또 굉장히 애매하게 엮여 있는 게 터키하고 러시아가 또 엮여 있잖아요.
네, 그렇죠.
투르크스트림도 있고 그리고 요새 굉장히 좀 사이가 좋아지는 것 같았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빵빵 터지니까는 어쩔 줄 모르고 있는 것 같고 제가 기억하기로 마크롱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한다고 연말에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뭐 이렇게 되면 이것도 틀어지는 건가요?
아마 근데 지금 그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르메니아를 비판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터키 쪽의 불만이 마크롱 너 왜 그러냐 이거예요.
<laughs>
<laughs> 왜 지금 아르메니아 나쁜 짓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아르메니아한테 한마디도 안 하고 자꾸만 뭐 극단주의자 얘기하면서 아제르바이잔만 뭐라고 그러느냐.
음. 뭐긴 뭐 돈 때문에 그러지.
그러니까 터키 지금 프랑스 입장은 약간 중립이면서 아르메니아 쪽을 그렇게 비난하지 않는 입장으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은요.
아.
프랑스, 러시아, 터키가 힘을 합쳐서 양쪽을 다 잠재우지 않으면 답이 안 나오는데 터키는 나 막지 말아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오.
예, 터키는 우리는 아제르바이잔 편을 들겠다는 얘기라서요.
그러면은 터키가 개입을 할 수도 있나요, 전쟁에?
근데 개입을 하면은 터키로서도 감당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 시리아 전선도 열려져 있죠.
어허. 네.
그다음에 리비아에서도 지금 다른 여러 국가들과 지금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근데 여기다가 이 문제까지 하면은 터키가 과연 그 집중 포화를 견딜 수 있을까요?
음. 버틸 수 있을까?
그리고 이건 여기는 아무리 군사를 집어넣고 해도 답이 안 나오는 지역이거든요. 일단 산악지대입니다.
아, 산악지대.
나고르노 지역이, 예, 나고르노 카라바가요. 우리나라 제주도 2배 반 정도 돼요.
음.
아제르바이잔이 우리나라 크기보다 좀 작은데, 그러니까 근데 이 지역이 산악지대거든요.
네네. 음.
거의 50% 이상의 해발 1000m 정도 되는 지역입니다.
<gasps> 아, 그런 데서 어떻게 싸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험한 지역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싸우는 것도 답도 별로 안 나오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누구도 원하지 않는 전쟁이고, 만약에 여기서 싸움이 된다 그러면 이쪽 그 카프카스 지역은 완전히 제2의 발칸 지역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인제 많은 분들이 또 그거 물어보시더라고요. 천연가스라든지 유가라든지 이런 거 좌우가 될까요? 흔들리거나?
근데 지금 저도 그게 궁금해가지고 유럽 쪽으로 봤는데 아제르바이잔이 공급을 못한다 하더라도 워낙 지금 과잉 생산이 된 상태라서 세계 시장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라고 보더라고요.
네. 음.
유가나 이런 거는요.
그렇군요.
근데 다만 유럽으로서는 러시아를 돌아가려는 전략이 차질이 생기는 거죠.
음.
예를 들면 아제르바이잔에 나오는 가스나 이런 걸로 좀 충당을 해보려고 안정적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게 지금 좀 어려운 문제고.
음. 그럼 러시아는 웃고 있겠네요, 속으로?
아, 러시아로서는 그렇죠. 왜냐하면 <laughs> 계속 공급할 수 있으니까.
어.
근데 아제르바이잔은 유럽이거든요. 자, 본인이 유로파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해결점을 찾긴 찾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너무 감정이 격화된 상태라서 양쪽 다 지금 만약에 물러서잖아요.
네네. 음. 아.
그러면 정치적으로 치명상입니다.
네네. 아, 내 국내 정치적으로도.
네, 국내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아르메니아 정권도 굉장히 사실은 평화협정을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 많이 물밑 작업을 했었던 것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국내 정치적인 이슈에 그렇게 했다가는 정권이 날아갈 판이기 때문에 양쪽 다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음. 음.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아제르바이잔은 경제가 어려운데 이 상황에서 지금 자기 이 전시로 몰아가가지고 국민들을 자기의 지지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한 발 빼면은 어렵죠.
그러니까 네. 음. 국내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라서 당분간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아르메니아 간의 격돌, 네, 박현도 명지대 중동문제연구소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